안녕하세요. 새것처럼 가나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라탄의자 이 등에 있는 라탄을 교체하는 작업입니다. 라탄을 라탄으로 교체하는 작업이 있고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라탄을 이제 이런 스펀지 이 기초 작업을 하고 원단으로 이렇게 교체하는 작업, 그런 작업이 있어요. 근데 장단점은 있죠. 원단으로 하게 되면 약간 등이 푹신해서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이걸로 하시고요. 또 라탄으로 원하시는 분들은 또 저 모양이 저 모양대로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런 방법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다 원단으로 하는 방법, 또 라탄으로 교체하는 작업, 그 방법 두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업은 라탄을 걷어내는 작업입니다. 이렇게 먼저 면도 칼로 잘라내고요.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든 도구를 이걸 사용해서 이 환심을 뽑아낼 겁니다. 이렇게 적당히 이렇게 제거하고요. 그 다음에 이거 드릴을 이용해서 이걸 골고루 깔끔하게 제거할 겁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됐죠. 이런 방법으로 전체 제거한 모습이에요, 이게. 이렇게. 이런 다음에 물에 불린 라탄을 여기다 집어넣고 마무리를 할 겁니다.
이 라탄은 약 작업 전에 30분 동안 물에 담갔다가 불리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작업할 때 좀 떨어짐도 덜하고, 그리고 약간 이렇게 굴곡이 진 부분이 있죠. 요게 마르면 쫙 벽지처럼, 벽지라고 생각하시면 벽지처럼 팽팽하게 펴집니다. 네, 이렇게 해놓고 타카로 고정을 해주고요. 말로 잘라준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제 홈에 목공 본드를 바르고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완전히 건조된 다음에 이제 칠, 여기에 막 맞춰가지고 칠 작업을 할 겁니다. 이 라탄은 앞전에 여기서 걷어낸 건데요. 뜯어낸 건데, 이렇게 보시면 표가 안 나죠. 이 뒤로 보시면 이렇게 약간 하얀 부분 있죠. 여기는 목공 본드를 발라놓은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목공 본드를 바르지 않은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오래되면 라탄이 잘 부러져요. 그리고 하나만 어디 끊어지게 되면 쭉 풀리는 경향이 있죠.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두 번, 세 번, 네 번 이런 식으로 끊어지죠. 한 네 번 하면. 그리고 이걸 발라놓은 거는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부러지긴 부러지는데 이렇게 심하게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이거 보세요. 한참 더 강하죠. 이 정도입니다. 이거는 몇 번만 하면 부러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벌써 네 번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쪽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몇 번을 해도 틀어지긴 틀어지는데 이거보다는 훨씬 양호해요. 이건 안 뜯어져요. 이거. 이렇게 이 정도로 강합니다. 그래서 이거 강한 거, 이게 이제 좀 더 오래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 목공본드. 이거를 그냥 바르면 너무 걸쭉하니까 물에다 약간 섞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미리 준비해 놓은 거니까요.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집에서는 이렇게 안 하셔도 이걸 도구가 없으니까 그냥 부드러운 이게 스펀지나 무슨 수건 이런 걸로 적셔가지고 살짝 발라주셔도 돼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하셔도 되겠죠. 도구가 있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도구가 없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적셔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그거는 이제 이 틈새로 이 액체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면 오리 중간에 하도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어디 하나가 끊어져도 이게 나머지가 물고 있으니까 안 풀어지죠. 이거 목공 본드로만 하셔야지 강력 본드나 이거 하시면 안 됩니다. 강력 본드는 더 잘 부러지고요. 나중에 칠 작업할 때 칠도 잘 안 먹어요. 그리고 이 수성, 이 50 본드는 이거는 물로 닦으시면 잘 닦입니다. 완전히 굳기 전에는. 그리고 굳어버리면 이 허연 게 투명하게 변해서 눈에 잘 띄지 않아요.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편에 혹시 묻어 나왔을까봐 별로 약간 있으면 이렇게 살짝.
3일 전에 라탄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오케이, 그 상태에서 이제 그 물에 담갔던 거니까 그 수분이 완전히 증발한 상태, 지금 완전히 건조됐습니다. 여기 이 상태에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먼저 이제 작업을 해본 건데요. 이렇게 색을 맞출 겁니다. 이제 가정집에서 이 색을 칠하실 때는 빨간색, 검정색, 레드하고 블랙, 요거 두 가지만 있으면 완벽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맞겠죠? 자, 이제 이건 작업장. 저희는 이제 여기에다가 몇 가지 첨가했습니다. 상태에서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작업을 반복해서 한 두세 번 정도 할 겁니다. 그리고 닦아주고 다시 칠하고, 그러면 약간 입체감 있게 이런 데처럼 그런 식으로 칠이 마무리 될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마무리는 이제 투명 코팅을 할 겁니다. 이렇게 해줘야 칠이 두껍게 올라가야 이게 라탄이 좀 수명이 길어요. 그나마 이 수명이 짧은 게 단점인데 칠을 반드시 해줘야 수명이 길게 갑니다. 뭐 지금 요즘에 카페나 이런 데 가보시면 이런 라탄 가끔 그 카트용으로 된 게 있어요. 플라스틱 같은 비슷한 재질. 이거는 칠 안 됩니다. 좀 문제가 있어요. 이런 목재에만. 요번엔 마무리 작업입니다. 요거 이제 광이 살짝 나 보이는데 완전히 마르면 반무광으로 변할 겁니다. 테두리하고 저기 원목에 맞게.
지금 두 번째 투톤 작업 진행 중인데요. 이게 투톤 작업으로 하는 거하고 단일색으로 하는 거하고 소요 시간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건 몇 번 공정을 거쳐야 돼요, 투톤은. 근데 단색으로 칠하는 거는 굉장히 쉽고 빠르죠. 칠을 타가지고 쑥 한번 뿌려주면 되니까. 네. 여기가 투톤, 그리고 이쪽 뒤쪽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단색으로만 한 번만 뿌려놓은 겁니다. 또 한 번. 자, 테이프를 떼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요게 마르면 이 정도 광택으로 변할 겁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 가까이 잡아 보시면 이제 약간 투톤 처리가 됐는데 이게 화면상으로 나타날지 모르겠어요. 이런 원목이 알록달록 하니까 이게 라탄도 투톤 처리를 해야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라탄 식탁의자 리폼을 할 때 방법은 두 가지죠. 이렇게 원단으로 감싼 이렇게 다 가리는 방법, 라탄으로 하는 방법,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요거는 편하죠. 등 쪽에 스펀지가 들어가 있고 이러니까 푹신하면 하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쁘죠. 라탄 자체가 특이하니까 예쁘긴 해요. 근데 가격이, 이 라탄 가격이 많이 비싸요. 보통 우리가 소파나 식탁의자에 쓰는 가죽, 그런 가죽 A급 가죽의 거의 2배 이상이에요, 이게. 이 면적당 이걸 가격으로 환산을 해보면 정말 많이 비싸더라고요. 라탄으로 작업하고 바닥 이거 작업하고 그러면 가격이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기존에 이제 이런 거 리폼을 하면 완벽하게 나올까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색 맞추는 것도 그렇고요. 가까이 잡아보시면 기존에 있던 것보다 더 잘 맞지 않나요, 혹시? 뭐 원래 기존의 그 프레임 그대로고, 이것도 여기서 뜯어낸 겁니다. 요건 이제 요번에 보시는 것처럼 새로 한 거고, 제가 보기에는 이게 훨씬 잘 맞는 것 같은데요.
영상 초반에 저희 전화번호가 나오는데 거길로 사진을 이렇게 찍어서 보내주시면 거의 정확한 리폼 가격이 나옵니다. 어떻게 지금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